나는 박사. 음, 잠깐 소리 좀 줄이고. 나는 박사다. 난 지금 여기서 일을 할 것이다. 바로 뭐, 무엇을 만들기 위해서지. 크크. 자, 그러면 만들어 볼까? 뚝딱뚝딱뚝딱. 다 만들었구만. 좀비 홍차. 좋았어. 이거 이제 누구한테 주면은 이 세상은 좀비 바이러스에 터질 거야.
루루루 루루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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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루루.
크크크. 어, 마침 밖에 누가 있는 것 같군. 호잇. 가보지.
와, 이거 선물 좋은데?
<laughs> 선물 계약이 있나 보구만.
루루루루 루루루루. 이거 목마른데 물 사 먹어야지.
어, 어, 안녕하세요.
루루루. 안녕하세요.
안녕. 너 혹시 홍, 목이 마르니?
어, 네네, 마침 목말랐어요.
자, 그러면 이걸 먹고 있으면 돼. 여기 보면 이만 슉.
네, 네.
<laughs> 마시고 있구만.
냠냠냠냠. 냠냠냠.
좋았어. <laughs> 이 세상 이제 좀비 바이러스에 터질 게다. 크크르 빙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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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슉. 하하, 벌써 이상이 왔나 보군. 난 도망. 왜 이렇게 빨리 되지? 잠깐만. 아, 튀어! 그대로 박사는 좀비에게 먹혔다고 한다. 아! 좀비는 이제 떠나간다. 박사 좀비. 나나나나나나. 나는 뭐냐? 꿈을 꾸는 뭐냐? 아, 꿈속에서 무엇이든지 낼 수 있어. 뚠, 뚠. 나는 물어. 잠을 자는 뭐냐? 오늘, 오늘은 집에 들어갈.
루루루루루루.
어?
아, 얘지, 얘, 아니지. 오빠, 오빠!
안녕. 어.
근데 있잖아.
응.
나 너무 심심해. 우리 집에서 가서, 가서 놀래?
그래. 응, 가서 놀자.
근데 이제 오- 오늘 나 인터넷에서 문제 왔는지 볼게.
응.
뉴스 틈. 아, 우리 집에서 보자.
그래.
내가 티비 설치할게.
응.
기다려봐.
응.
일단 소파.
응, 난 기다려야지.
뭐야?
추추추추추. 아, 음, 문을, 문을 잠갔구만. 그리고. 아, 일단 가족, 가족 초대한다. 가족. 가족 초대. 됐어. 다시 만들어야지. 나나나나나. 어, 잠깐만.
어? 뭔 소리지? 어? 아, 뭐야! 으아, 도망쳐!
와! 방금!
일단 숨어. 일단 숨자, 숨자. 갖다 숨었어. 숨었어. 뭐야? 저거 뭐지, 방금?
어, 뉴스를 틀어보자. 어, 어, 지금 좀비 사태가. 어, 빨리 와! 빨리!
일단 집에서 나가자. 아, 일단 우리 윤, 우리 그 땡땡님 집으로 도망가자, 빨리.
나가자. 어. 와!
으!
오빠!
도망쳐. 야, 집이 올라와서 뭐해? 야, 일단 우리 땡땡땡님 집으로 가자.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누가 없어요?
하고 어디 갔어?
어? 아무도 없나? 그럼 방금 그 좀비는 뭐지?
와, 어디 갔어? 어디 갔네? 이 자식 어디 갔어?
뭐야?
음.
어, 왜 이래?
까꿍.
안녕.
야, 어디 한번 밖에 사태를 한번 확인해보자.
내 효자 이제 집 들어가.
어?
음.
잠깐만. 좀비? 어, 좀비! 빨리 백신을 만들어야 해. 어떡하지? 백신 어떻게 만들지 난 모르잖아.
너 먼저 가.
일단 숨자.
니 먼저 가, 효주.
어, 어, 나도 숨고 싶어.
집으로 내 집.
어, 어, 언니, 우리 빨리 집에서 숨자.
나 무섭다. 아니, 어, 집에 갔는데 누가 없는데 없는데.
어, 누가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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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체리님! 아, 체리야, 체리, 체리. 리링. 이름 바꿔, 그냥 리링으로. 리링.
나는 그냥 달님이라 해줘.
다임?
달님.
다임님?
달님, 달, 달님, 달, 해.
아, 달, 달님. 아. 어, 여기 막았다. 문 열자. 어, 들어갈래. 이, 이. 으악. 들어갈래. 어, 들어왔다. 어, 버그, 버그. 어, 근데 다, 달님은 언제 오지? 나 이거 안고. 나도 안고. 뉴스를 한번 틀어보자.
안녕하세요. 어, 어, 뉴스입니다. 지금 밖에 좀비가 퍼졌으니 안 나가길 바랍니다.
뭐? 아, 진짜. 어떠지?
아, 오빠 어떡해.
뭐지? 무슨 소리지? 쿵쿵쿵.
어,
내가 한번 봐서 사태를 확인해볼게.
나는 지금 무서워.
뭐야, 누구 집에 있고? 뭐야, 너네 왜 여기 있어?
어, 나, 나 좀비가 있어. 언니 몰랐어?
모르는데? 나 산책하고 왔었는데?
아니, 언니.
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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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님!
아니, 뉴스를 봤어?
왜?
어, 뉴스 안 봤어?
어, 뉴스 안 봤는데?
응? 자, 그러면 백신을 만들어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좋았어. 한번 가보자. 야, 좀비잖아, 좀비잖아. 그래, 숨어서 가자. 좋았어, 숨어서 가면 될 거야. 좋았어, 이제 이쪽으로. 어, 아침이다. 아침은 좀비가 제일 싫어하는 날이지. 어, 좀비가 집 안으로 들어가나? 어, 좀비. 어, 좀비, 좀비. 어, 집 안으로 들어갔다. 또 다행이야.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좋았어, 좀비는 나 싫어하니까 진짜 빨리 백신 만들어 가는 거야. 이야.
내 자동 오빠가
아, 맞다. 거기 내가 함정을 만들어놨지? 혹시 도둑이 들어올까봐. 좋았어. 그렇다면.
응, 갇혔잖아.
좋았어. 지금 갇혔을 거야, 많이, 아마도. 빨리 해서 백신 만들자. 아, 백신 두 개 사야 되는데. 어, 혹시 백, 백신 만들 방법 아나요? 응, 몰라. 응, 응, 다, 당근 꽂으래. 아, 뭐야, 모른다고? 에이씨. 좋았어. 어?
아기 좀비였어.
백신, 백신이라고? 백신 어떻게, 어떻게 구했는데? 그냥 박사에게 받았어. 뭐? 박사? 일단은 두 개 구매한다. 이걸 빨리 좀비에게 주자. 에이치. 어? 좀비가 잠깐 탈출하려고 하잖아. 안 되겠어. 빨리 집으로 가자. 이야. 야. 뭐? 탈출? 아, 뭐야, 탈출했잖아.
탈출 성공!
으아? 으, 좀비다! 안 되겠어. 일단 이걸 하나 주자. 야, 잠깐 좀비! 이거를 받아라. 아이템 주기 손에서. 으.
응? 암냠 쩌쩌 암냠 암냠 쩌 암냠 쩌 암냠
비냄새, 비냄새. 어? 어, 과연 어떻게 될지. 윙.
아!
어? 돌아왔네? 나이스.
어, 근데 오빠 나 조금 남았는데 이거 다 마셔?
응. 그래, 좀비 기운이 완전.
음...
어. 아, 우리 이제 다른 좀비를 찾아서 백신을 빨리 주자. 그냥 내가 백신을 너에게 줄 테니까 너가 줘, 알았지?
아니야, 나, 나도 백신 있어.
응? 그래? 어? 그거 언제 샀어?
아, 이거 어떤 사람이 줬어. 이거 백신인가.
아,
이거 백신이라는데 어떤 박사가 줬어.
아, 얘들아. 그래? 일단 그거 나 줘봐, 나 줘.
이거 엄청 많아. 여덟 개, 아니, 많아.
그래? 그럼 그거, 그거, 어, 하나 나 줘봐.
알았어, 하나 줄게.
어? 이거랑
지금 아홉 개 남았어.
마셔볼까?
으, 음, 음, 맛있게 좋은, 어, 어, 뭐지, 뭐, 몸이? 그,
뭐야!
그,
그,
왜 이러지?
그, 어딨냐.
어딨냐, 이 맛있는 고기 새끼.
고기 새끼 어딨어? 어, 어떡하지? 어? 일단 지금 체리님은 숨었습니다. 어딨어? 나 진짜로 위치 몰라. 어딨어?
녀석 비켜! 보인다!
저기 개새끼 놈이 있구만.
나 알고 있어! 나 알고 있어! 나 알고 있다!
뭐 나 알고 있다. 저 미친 새끼 몰라. 알고 있어.
와우.
나 알고 있어!
아,
알고 있어. 아, 아,
아.
어, 이게 뭐지? 안 돼, 내 강아지!
일단, 야, 일단 음료수 있어, 음료수?
아, 아, 아?
이걸로 주면 됐어. 이걸로 주면 됐어. 그,
나에게 백신이 있어. 어, 맞다. 나에게 어떤 사람이 엄청 착한 사람이 백신이 있었지? 어, 근데 하나밖에 없네? 어, 어떡하지? 어, 어, 어,
와.
우와,
어.
오늘 점심은 인간고기.
인간 맛없.
맛있겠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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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아, 괜찮 진지.
아, 여기 남의 집이군. 여기 안에 사람 고기가 있으려나?
아, 저희 사람 얼굴이 있군. 저라도 먹어야겠구만.
어, 사람이다! 사람!
아, 사람이다.
우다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
사람 잡으러 가는 중. 우와, 어, 이게 뭐냐? 어, 아니, 어, 몸이. 어, 뭐지?
아,
어, 풀려졌잖아. 좋았어. 그럼 이제 내 백신을 이제 달님에게 주는 차례야.
다른 사람. 다른 사람이야, 다른 사람.
응? 아, 맞다. 달님, 달님 지금 멀쩡히 살아있지? 어?
왜?
어딨어?
미나라고 했냐? 왜?
아, 미, 미나, 미나, 미나라는 인간이었어.
아, 도망가.
뭐야, 왜 좀비가 도망가, 저 자식! 그래, 좀비 넘어짐. <laughs> 꽉. 지금이다, 홍차주기! 홍차주기!
점프, 점프,
야이씨, 미친. 잡고 보겠습니다. 좋았어, 잡았어. 좀비를 손으로 묶었으니까 아이템 주기 손에서. 이거 먹어라, 이 자식아!
맛있겠다. 뭐야? 아니, 내가 내 홍차를 다 녹차를 들면 어떡해? 야, 맛없어. 다시 넣어.
일단 먹어! 야, 이 자식아, 먹어!
다시 내놔.
아, 알았어. 아이템 주기 가방에서.
봐라 봐라 바라바 사랑해 바라 바라 위.
됐다, 이거나 먹어라. 어, 뭐니 돌았잖아. 오.
어, 야, 애기 우유를 왜 떠나?
그게 바로 백신이란 거야.
야, 잠깐, 체리 왜 저래, 갑자기. 야, 체리!
야, 체리! 야, 이 자식아, 너 왜 저래?
와, 나는 살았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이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또 있었어.
이거나, 이거나 먹어라. 이거 먹어, 이거.
싫어.
야, 이 자식아, 빨리 먹어!
음.
야, 이 좀비 뭐야? 야, 이 좀비 뭐야?
음, 많이 먹을 거야.
야, 좀비 뭐야? 어? 좀비 귀여운데? <laughs> 잘 노네, 잘 놀아. 안 되겠어. 그러면 나는,
술에 잡아먹기, 콧물 뜯기, 말좀 박아버리, 막박이, 막박이.
나는, 아, 왜? 달님. 아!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아. 후후후, 세계가 진짜 좀비 바이러스에 터졌구만. 어, 저기, 달님, 달님 뭐야, 저거? 아, 씨발! <laughs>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사실 난 백신을 뿌리고 있었지, 몸에서.
알겠어.
크크르 빙봉, 뽕빵 빙빵, 뽀로로 뽕뽕.
좀비 방귀!
아! 야, 씨발! 야, 씨발!
좀비 방귀!
아, 야, 좀비방이 뭔데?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자, 좀비님 돌아와 주세요.
아, 이거나 먹어요.
네.
아, 그럼.
자, 그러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시 저는 양으로 변신한 다음에, 자, 그러면 인사 안녕!
안녕.
안녕.
판다, 너도 이사해.